2025년 8월 16일, 이 날짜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대한민국 2,400만 자동차 운전자 모두에게 적용되는 거대한 변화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책 변경이 아닙니다. 연간 20조 원 규모의 자동차 보험 시장의 판을 뒤흔드는 지각 변동이자 정부의 정책과 시장의 현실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품질인증부품 의무화라는 어쩌면 생소할 수 있는 이 단어 뒤에 숨겨진 거대한 전말을 파헤쳐 보려 합니다. 정부는 전 국민의 보험료 부담 완화라는 장밋빛 청사진을 제시하지만 시장에서는 내 차의 안전을 위협하는 역대급 개악이라는 절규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이 변화는 누구를 위한 것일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앞으로 내 차에 사고가 나면 과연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 복잡한 문제의 실타래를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모든 논란의 시작은 단 한 줄의 약관 변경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자동차 수리 시 적용되는 대물배상 지급 기준의 변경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최대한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시스템은 매우 직관적이었습니다. 사고가 나면 우리는 당연히 내 차를 만든 제조사의 순정부품으로 수리받았습니다. 이것이 기본값이었습니다. 물론 품질인증 부품이라는 대안이 있긴 했습니다. 정부가 순정부품과 성능, 품질이 유사하다고 인증해준 상대적으로 저렴한 부품이죠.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소비자의 선택이었습니다. 심지어 정부와 보험업계는 이 선택을 유도하기 위해 긍정적 강화 수단을 썼습니다. 바로 품질인증부품 사용 특별약관이죠. 운전자가 자발적으로 품질인증부품을 선택하면 해당 부품 가격의 25%를 현금으로 돌려주는 일종의 보상을 해줬습니다. 제도의 중심에 소비자의 자발적 선택권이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2025년 8월 16일 이후 이 모든 것이 180도 뒤집힙니다. 이제 보험사가 수리비를 계산하는 기준 자체가 순정부품이 아닌 품질인증부품이 됩니다. 예를 들어보죠. 내 차 범퍼를 교체해야 합니다. 순정부품 가격이 50만원, 품질인증부품 가격이 35만원이라고 가정합시다. 개정 후 보험사가 지급하는 보험금의 한도는 더 저렴한 35만원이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내 차의 가치와 안전을 위해 무조건 순정부품으로 하겠다고 한다면 차액인 15만원은 이제 여러분의 사비로 직접 부담해야 합니다. 기존의 25% 현금 환급 특약은 당연히 폐지될 겁니다. 이제 품질인증 부품은 선택하면 보상받는 것이 아니라 선택하지 않으면 불이익을 받는 것이 됩니다. 제도의 패러다임이 인센티브에서 페널티로 완전히 전환되는 심각한 변화입니다. 물론 금융감독원은 무조건 강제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부품 조달 기간이나 가격 등을 고려해 더 합리적인 쪽을 선택할 수 있다는 단서를 달았죠. 하지만 여기서 합리성을 판단하는 주체는 누구일까요? 바로 보험금을 지급해야 하는 보험사입니다.
비용 최소화가 목적인 보험사 입장에서 가격이 40%나 저렴한 품질 인증 부품이 있는데 굳이 비싼 순정 부품을 합리적이라고 판단할 이유가 있을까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사실상 거부하기 어려운 강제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문가들이 지적하는 부드러운 강제의 실체입니다. 그렇다면 정부는 왜 이렇게까지 강하게 밀어붙이는 걸까요? 그리고 소비자들은 왜 이토록 격렬하게 반대하는 걸까요? 양측의 논리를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금융당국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자동차 보험 손해율 안정화입니다. 손해율이란 보험사가 받은 보험료 대비 지급한 보험금의 비율을 말하는데요. 이 비율이 너무 높으면 보험사는 적자를 보게 되고 결국 그 부담은 전체 가입자의 보험료 인상으로 돌아옵니다. 당국은 이 손해율 악화의 주범으로 특히 수입차의 고가 순정부품을 지목합니다. 따라서 성능과 안전은 동등하면서 가격은 30에서 40% 저렴한 품질 인증 부품 사용을 활성화하면 불필요한 보험금 누수를 막고 사회 전체의 비용을 줄여 궁극적으로는 선량한 국민들의 보험료 부담을 덜어줄 수 있다는 것이 정부의 핵심 논리입니다. 실제로 보험개발원은 시속 56km 고속 정면 충돌 시험 결과 품질 인증 부품이 순정 부품과 동일한 우수 등급을 받았다고 발표하며 안전성에 문제가 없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들에게 이 논리는 전혀 와닿지 않습니다. 청원 24에 올라온 자동차 보험 표준약관 변경 철회해주세요. 청원은 소비자들의 분노와 불안을 집약적으로 보여줍니다. 첫째, 타협 불가능한 안전 문제입니다. 소비자에게 자동차는 단순한 재산이 아니라 목숨을 싣고 달리는 공간입니다. 정부가 제시하는 표준화된 충돌 테스트 한두 번만으로는 장기적인 내구성, 미세한 뒤틀림, 부식 문제 등 수년에 걸쳐 나타날 수 있는 잠재적 위험까지 담보할 수 없다는 불안감이 큽니다. 둘째, 유사함이라는 단어의 함정입니다. 합법적으로 품질 인증 부품은 순정 부품과 동일하거나 유사한 부품입니다. 이 유사하다는 표현은 곧 동일하지 않다는 의미를 내포합니다. 소비자들이 우려하는 것은 바로 이 유사함이라는 단어가 감추고 있는 품질 저하의 가능성, 그리고 그것이 언젠가 안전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합리적 의심입니다. 셋째, 소비자 주권과 재산권의 침해입니다. 내 돈으로 보험료를 내고 내 차를 수리하는데 어떤 부품을 쓸지에 대한 기본적인 선택권을 박탈당하는 것은 부당하다는 주장입니다. 또한 중고차 판매 시 순정부품이 아닌 부품으로 수리된 이력은 차량 가치 하락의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명백한 재산권 침해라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넷째, 깊이 뿌리박힌 불신입니다. 비용 절감의 혜택이 과연 소비자에게 돌아올까? 결국 보험사와 특정 부품업체 배만 불려주는 것 아니냐는 근본적인 불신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정책은 단순히 운전자와 보험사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동차 산업 생태계 전체를 뒤흔드는 거대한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해관계자별 손익계산서를 따져보겠습니다. 가장 큰 수혜자는 단연 보험업계입니다. 대물배상 지급액이 줄어들면 고질적인 손해율이 개선되고 이는 곧 수익성 증대로 이어집니다. 또 다른 승자는 품질 인증 부품을 생산하는 국내 중소부품 제조사들입니다. 그동안 완성차 업체의 순정부품 공급망에 막혀있던 거대한 보험수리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전례 없는 기회를 맞게 됩니다. 정부가 내세우는 국내 부품 산업 경쟁력 강화라는 명분도 여기에 있습니다.
반면 현대기아차를 비롯한 완성차 업체와 특히 수입차 브랜드들은 막대한 타격을 입게 됩니다. 차량 판매 이후의 부품 교체 시장, 즉 애프터마켓은 전통적으로 완성차 업체의 핵심 수익원이었습니다. 이 고수익 사업 모델이 직접적인 위협에 직면하는 겁니다. 가장 큰 혼란을 겪을 곳은 바로 전국의 자동차 정비업체들입니다. 분노한 고객을 설득해야 하고 순정부품과 품질인증부품을 모두 취급하며 새로운 공급망과 정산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장기적으로는 업계의 양극화가 우려됩니다. 보험사와 긴밀하게 협력하며 품질 인증 부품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대형 프랜차이즈 정비업체는 살아남고 변화에 대응하기 어려운 영세한 동네 정비소들은 생존의 기로에 서게 될 수 있습니다. 결국 보험사와 대형 정비 프랜차이즈 간의 카르텔이 형성되어 소비자의 정비소 선택권마저 좁혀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이 모든 논란의 진원지에는 두 가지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인증기관의 신뢰도와 사고 발생 시 책임 소재입니다. 소비자 불신의 상당 부분은 품질 인증을 독점하는 기관 한국자동차부품협회 KAPA에 집중됩니다. 국토교통부가 지정한 유일한 인증기관이라는 독점적 지위 자체가 공정성에 대한 의문을 낳고 있습니다. 온라인을 중심으로는 카파의 폐쇄적인 운영 방식과 결국 중국산 저가 부품 유통을 위한 발판이 아니냐는 유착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2023년 국내 5대 보험사의 품질 인증 부품 사용 실적이 고작 132건에 불과했다는 사실은 시장이 카파의 인증에 얼마나 낮은 신뢰를 보내고 있는지를 명백히 보여줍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만약 품질 인증 부품의 결함으로 2차 사고가 발생했을 때입니다. 그 책임은 과연 누가 질까요? 부품을 만든 영세한 제조사? 부실하게 인증해준 카파? 사용을 강요한 보험사? 아니면 그냥 장착한 정비소? 책임 소재가 여러 주체에게 분산되면서 소비자는 누구를 상대로 소송을 해야 할지조차 막막해집니다. 각 주체가 서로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폭탄 돌리기가 시작되면 막대한 소송 비용과 시간을 감당해야 하는 소비자는 결국 구제를 포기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책임의 공백 상태는 소비자들이 품질 인증 부품을 믿고 쓸 수 없는 가장 합리적인 이유가 됩니다. 해외에서는 어떨까요? 미국은 보험사가 비순정 부품을 쓰려면 반드시 소비자에게 알리고 서면 동의를 받도록 합니다. 유럽연합은 수리할 권리를 보장하며 부품 시장의 경쟁을 촉진해 소비자의 선택권을 넓혀줍니다. 비용 절감을 위해 사실상 강제하는 한국의 모델과는 명백한 대조를 이룹니다. 다행히 최근 이러한 시장의 거센 반발을 의식한 금융당국이 기존의 강경한 입장에서 한 발 물러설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품질 인증 부품 사용을 의무가 아닌 선택사항으로 변경하는 등 보완책을 고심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파국을 막을 연착륙의 기회가 열린 셈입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연착륙을 위한 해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소비자 동의 의무화입니다. 미국처럼 부품 선택의 최종 권한은 차량 소유주에게 돌려줘야 합니다. 둘째, opt-in 상품 개발입니다. 품질 인증 부품 사용에 동의하는 소비자에게는 연간 보험료의 10% 이상 체감 가능한 수준의 명확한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별도 상품을 만드는 시장 친화적 해법이 필요합니다. 셋째, 인증기관 다원화 및 신뢰성 강화입니다.
KAPA의 독점을 깨고 공신력 있는 기관을 추가 지정하여 경쟁을 통해 신뢰를 높여야 합니다. 이번 논란은 우리 사회에 중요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비용의 논리가 안전과 신뢰의 가치를 넘어설 수 있는가? 이 사건의 최종 결과와 무관하게 대한민국 자동차 애프터마켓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변화의 길에 들어섰습니다. 앞으로 보험사, 부품사, 정비업체 모두에게 더 높은 수준의 투명성과 경쟁이 요구될 것입니다. 강제와 통제가 아닌 시장의 신뢰를 얻고 공정한 경쟁 환경을 조성하여 소비자의 선택을 이끌어내는 것. 그것이 이번 갈등을 파괴적인 소모전이 아닌 시장을 한 단계 성숙시키는 성장통으로 만드는 유일한 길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차를, 여러분의 안전을, 그리고 여러분의 선택권을 지키기 위해 어떤 변화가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지금까지 공유공간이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